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엠씨씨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른 이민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근 터키 이민과 관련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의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는 당장 터키에 거주하기보다는 우선 시민권만을 취득하고자 한다는 점과 투자 목적으로의 부동산 구입을 동시에 고려한다는 점이었는데요. 터키는 지난 이천십팔 년 투자 이민법의 개정 이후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하향 조정된 투자 비용을 통해 단기간에 국적의 취득이 가능해 전 세계 자산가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국가입니다. 이러한 터키 시민권 프로그램의 자세한 정보는 영상에 보이는 링크를 클릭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터키는 미국의 저명한 부동산 투자사인 리모트 벤처스가 발표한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대상의 가장 매력적인 부동산 투자 시장 차트에서 십사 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터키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총 십일만 팔천칠백오십 건의 부동산 거래가 발생했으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 진정되지 않은 현 상황에서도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외국인 주택 구입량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터키 시민권을 취득하고자 할 때 가장 눈여겨봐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민권 취득의 조건이자 안정적인 투자의 수단이 될 수 있는 부동산 투자 지역의 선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부분의 국가가 그러하듯이 터키 또한 지역별 부동산 거래량 그리고 부동산 시세의 흐름이 크게 다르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한 지역을 선정하여 투자를 진행해야만 하는데요. 예를 들어 터키에서 가장 많은 천육백만의 인구를 가진 도시인 이스탄불의 평균 주택가격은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터키의 수도인 앙카라는 전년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한 가지의 지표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몹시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스탄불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총 이만 천이백 건의 부동산 거래가 발생해 터키 전역에서 가장 큰 부동산 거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탄불 내에서 지역에 따른 부동산 가격 상승의 편차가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지역 전체로 봤을 때는 주택가격 상승률이 비교적 낮다고 볼 수 있으나 그 내면을 살펴보면 영상에 나타나듯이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고 가격 상승률이 높은 가장 매력적인 부동산 투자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터키는 담당 변호사를 통해 현지를 방문하지 않고도 부동산을 구입하고 시민권도 취득할 수 있는 국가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황에서 몇몇 투자자들은 해외 부동산에 관한 깊은 지식이 없는 중개인의 단순히 부동산의 컨디션이 양호하고 매매가가 저렴하다는 말에 도심 지역이 아닌 외곽 지역의 부동산을 덜컥 구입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든 부동산 투자가 그러하듯이 터키 역시 부동산이 소재한 지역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향후 얼마나 성장을 할 수 있을지를 정확히 가늠하여 현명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엠씨씨 부설 해외 부동산 투자 연구소는 이십 년 경력의 해외 부동산 투자 전문으로 터키의 가장 우수한 부동산만을 풍부한 경험을 가진 해외 부동산 전문가가 직접 선별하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 또는 터키 전문 컨설턴트의 일 대일 맞춤 상담을 원하실 경우 엠씨씨의 대표번호 공이 오오오 육일오오로 연락을 주시거나 네이버에 엠씨씨를 검색하여 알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